이 시간에는 아기 자세 굴절 운동을 하죠. 굴절 운동 반복해서 할 거예요. 복창해요. 아기 자세. 머리 들고 앞으로 이동. 무릎 접어서 뱀 자세. 뒤로 이동 아기 자세. 손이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머리 들고 앞으로 이동. 무릎 접어서 뱀 자세. 팔굽혀펴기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가서 아기 자세. 시원해요, 안 시원해요? 허리 마디마디가 굴절이 되고 무릎 관절, 고관절이 싹 풀어져요. 아주 좋은 동작이에요. 척추 유연성 부여하는 새우 자세, 악어 자세를 하겠습니다. 복창해요. 악어 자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새우 자세. 머리 들고 가슴이 활짝 열리고 어깨가 좋아지고 허리가 좋아지고 골반이 좋아지고 유연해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했어요. 바로 반대로 악어 자세. 열 개 숫자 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새우 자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잘했어요. 활자세. 허리가 좋은 사람만 하고 허리가 안 좋은 사람은 잡고만 있어도 좋아요. 후굴력. 자, 앞뒤로 열 개, 좌우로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